x에 대한 이차부등식을 만족하는 모든 정수의 합이 45가 되기 위한 정수 k를 구하시오. x에 관한 이차부등식에서 k와 관한 계수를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를 하고 그 다음에 전개를 해서 풀어서 놓으면 결국 x에 관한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됨을알 수가 있습니다. 이를 이 참수 개념으로 본다면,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좌표는 k-6과 k+2가 되고요. 0이하의 범위는 x축 아래쪽. 따라서 x의 범위는 k-6 이상 k+2 이하. 그리고 문제는 이 범위 안에 있는 정수의 총합이 45. k도 정수기 때문에 k-6도 정수고 k+2도 정수가 됩니다. 먼저 정수의 개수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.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 다음, 양쪽 다 등호가 있기 때문에 하나를 더 더해주면 바로 정수의 개수 9개가 됩니다. 연속된 정수의 총합을 구하는 공식이 다음과 같이 있고요. 그래서 공식을 그대로 대입해서 2분의 정수의 개수 9를 곱하고, 그 다음에 처음 수 k-6과 끝수 k-2를 더해서 이와 같이 2로 나눠줬을 때그 총합이 45가 되어야 되겠죠? 양변을 1로 곱해서 정리해주면 바로 k는 7이 됩니다.